이제 뉴저지를 향해 떠납니다. 아마 한 6시간 운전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가스를도 다 채우고요. 자, 2시간 남은 휴게소에서 잠을 잡니다. 언제 뉴저지 경계를 넘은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뉴저지 땅에 도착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금요일 날 낮 12시 5분 전입니다. 화요일 날 켄터키를 출발한 지 딱 3일 만입니다. 이제 세비교회를 찾아가게 되었는데 지금 이 시간에 김규한 목사님과 식사를 하기로 해서 식당으로 직접 가게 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먼 오셨습니다.
마원철입니다.
<laughs> 네, 사모님 안녕하세요.
가서 만나러 절대로 안 저희 아들도 안 따라가겠다고 Thanksgiving.
예, 예.
세상의 빛.
<laughs> 와, 교회가 참 예쁘네요. 일단은 먼지를 불어내고요. 그럼 일단 네트워크를 연결해 봅니다. 제대로 돼 있고 깔끔하니까 컴퓨터든 뭐든 작업하기가 쉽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야요.
마경현이라고 합니다.
어이구, 아이고, 같은 종씨네요.
에, 어떻게, 아이고, 어떻게.
<laughs> 반가워요. <laughs> 잘생겼네.
아, 감사합니다. 좀 닮은 것 같은데.
아. 이라는 게 이게 스킨이기 때문에 사람들 보기에 아주 한국말로 직관적으로 해서 보면은 그냥 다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 속에 들어있는 게 속살처럼 다 하고, 이거 들어가기 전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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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다 보이게 됐어요. 그러니 이걸 보면은 요게 뭐냐면 전체를 보는 거예요, 거의. 크는 EQ의 기본이 어디서 출발하냐면 일단 로우 컷이라고 있어요. 잘 들으세요. 로우 컷을 눌려서 이걸 잡아서 쭉 끌으면은 밑에가 이 번호가 움직이죠.
네,
이게 보통 이게 기본이 150 가까이, 지금 153이에요.
네.
150 이하의 저음은 마이크에 보통 일반적인 마이크로폰에는 레코딩하는 거 빼놓고 거기에는 쓰지 않는다. Podium 마이크로폰 두 개에 불필요한 팬텀 어댑터가 있네요. 그거 제거합니다. 볼륨 어느 정도? 됐어, 됐어. 그 정도.
다음에 다른 거보다는 이것을 온라인으로 연결, 지금 가져오라고 그러면 다 가져오네.
예, 예, 역시 저기
마집사님 맛이.
맛이 가면 다릅니다.
켄터키에서 뉴저지 진짜 멀지 않나요?
너무 먼저 3일을 올렸.
아이고, 예.
제가 지금 이사하느라고 다 박스 속에 들어가 있는데.
제 아내가 커피 얘기를 꺼내서 내일 새벽기도 끝나고 커피를 만들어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야밤인데 커피를 볶습니다.
따뜻한 거 드시려고. 커피 너무 너무 부드러워요.
예.
빨리 드셔야 돼요.
예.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이쁘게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들 방송 나가나. 그냥 <laughs> 얼마나 좋을까.
날짜를 잡으시죠?
예.
아니 뭐,
내친 김에.
그러니까
예, 솥불도 먼다고 뺀다고.
예, 그러니까 이제 2년 후에 다시 오실 때 그때는 좀 미리. 예.
2년은 너무 길다. 내년에 꼭 오셔요.
<laughs> 이제,
일정을 바꿔서.
듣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아이고, 이제 계속 여기서 살 거죠?
아, 네.
네.
아, 예.
예.
네.
하여튼 다음에 올 때는 더 멋있는.
아, 네.
예, 예. 원래 저녁에 갈비로 저 이렇게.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이랬더니 누가 그랬더라고요. 이분은 여기서 이제 미세공원 그래서 시작해가지고 이 동참을 하려고 거기에 동참하려고 한 그 입양할 따님도 그렇습니다. 우리 전도사님한테 지하실도 도움 너무 좋았어요. 미안해서.
여보 여기 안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렇구나.
어머, 진짜 완전히
아,
지하실까지네요.
그쵸.
네.
이분이 나도 선생님이세요.
네.
여기 ex-wife 옛날에. 제가 그 Soul of Spiritual이라는 작품이에요. 어떤 우리 친구 중에 하나가.
아유, 반갑습니다.
God bless you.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See you.
안녕히 가세요.
빠빠이.
감사합니다.
집사님 고맙습니다.
RV를 운전할 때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또 시가지로 좀 들어가고 있는데, 경찰차에 앰뷸런스에 뭐 차는 밀리고, 거기다 여기는 또 철길 또 앞이네요. 자유형교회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유형교회입니다.
좀 마르신 건가? 더 날씬해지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마르진 않고. 예, 좀 살 좀 빼고 그랬죠.
아, 너무 좋네요. 더 젊어지셨어.
<laughs>
아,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죠?
네.
여전히 우리 영상 팀장, 예, 여전히 변함없이.
아, 역시 여전히 미남이네.
예, 누구보다 변화가 있네. 장가 갔어요.
어, 그래?
예.
네, 올해 5월 달에.
그
우리 오늘 준 거 뭐예요?
이거 앞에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진짜 별게
결혼.
아니 그래도 이게 아니 <laughs> 이거 신혼여행 갔다 와서?
아니라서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조금만. 네, 그거 쏙.
<laughs> 요거 들고 요거 들고.
아, 세상에 은혁 형제가요, 2년 만에 오니까 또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키보드 잘 치는 이쁜 자매님 만났는데, 세상에 결혼식 때 귀하게 가는 것을 우리한테 이렇게 기념될 만한 것들을 선물 주셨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예, 예.
내 영혼 변하네.
오늘 저녁에는 집회를 마치고 street parking에서 잠을 자는데 조금 불안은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죠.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여러분, 저는
아, 동생이 보는 거야?
수사님, 저들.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2년 후에 또 뵙겠습니다.